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옆문입니다. 제가 그동안 앞 시즌에서는 저의 수많은 채무썰과 빚지고 돈을 날리고 이런 좀 암울한 이야기들이 이어졌습니다. 이러한 경험이 인생에서 당연히 마이너스적인 부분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좋은 일이라고 이렇게 썰을 터냐 이러실 수 있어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좀 많이 한심하죠. 그래서 이런 한심한 많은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아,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더 이상 이런 경험을 저와 비슷한 사람들이 하지 않도록 이 채널을 만들었는데, 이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가끔씩 문의가 와요. 메일이라든가 혹은 메일을 통해서 연락하든가 카톡이라든가 전화를 한다든가 이런 비슷한 처지에 처하신 분들이 문의를 하죠. 상담을 원한다. 난 이런 문제가 있다. 대다수는 제가 받았던 작업대출이라든가 추가적으로 돈을 빌릴 데가 없는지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. 참 안타까워요. 물론 이 암울한 상황에서 돈을 어떻게든 구해서 벗어나고 싶죠. 하지만 내가 받을 수 있는 거는 정말 음지에 어두운 돈들, 결국은 2배, 많게는 3배 엄청난 이자가 붙는 그런 어둠의 돈들입니다. 그런 돈들을 받아봤자 도움이 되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제가 상담할 때는 저의 경험을 토대로 더 이상 내려가는 건 밑바닥, 지하 5층, 10층, 심지어 지하 20층까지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스톱하고 다른 방법, 개선할 수 있는 방법, 혹은 투자, 워크아웃이라든가 개인회생, 이런 구제제도를 통해서 벗어날 방법을 찾아야 된다. 이렇게 많이 권유하죠. 근데 말로는 이렇게 하지만 항상 마지막에 남는 건, 아, 내가 좀 전문적으로 부족함이 있구나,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좀 더 전문적으로 어떻게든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나에게 좀 더 필요한 지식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 있었어요. 그 자격증이 무엇이냐? 바로 바로 신용상담사라는 자격증이었어요. 여기는 이름을 제가 좀 바꿨어요. 실명은 좀 공개하기가 좀 그렇잖아요. 이 신용상담사 자격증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주관을 하는데요. 1년에 한 번 시험이 있습니다. 현재는 민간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변해서 좀 더 위상이 높아졌는데요. 시험 과목은 총 4과목. 뭐가 있느냐? 신용상담, 가계재무관리, 관련 법규, 채무자 구제제도 및 금융지원 방안, 이렇게 4과목이 있습니다. 4과목 평균 60점 맞으셔야 되고, 과량이 있어서 각 과목당 40점 이상을 획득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이 좋아서 이제 한 번에 합격을 했는데, 신용상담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읽기만 하시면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재무관리 같은 경우도 좀 읽다 보면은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은데 이제 관련 법규, 여기가 어렵습니다. 여기서 과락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열심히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, 채무자 구제 과목은 워크아웃, 회생, 파산, 그리고 지원 방안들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합니다. 이거는 뭐 자격증 공부가 아니더라도 그냥 보시면 좋습니다. 이 네 과목에 대해서는 신용회복 교육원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교재를 제공합니다. 시험이 1년에 한 번 있고 거의 접수기간은 8월에 접수를 하고 실제 시험은 9월 달에 치르는데요. 1년에 한 번. 시험 준비를 얼마나 하냐? 각 과목당 페이지가 거의 한 250페이지, 네 과목을 합치면 1000페이지 정도 되는데요. 하루에 거의 30페이지씩 읽는다 치면은 3, 3, 9, 900, 그러니까 한 30일? 한 달? 이 정도 잡으시고 두 달 정도 2회독을 하시면 무난히 통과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신용회복위원회라든가 서민금융진흥원 이런 곳에 지원하실 때 일부 가산점을 주기도 하고요. 다른 금융사 지원하실 때 관련 부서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의 이제 신용관리라든가 이 개선을 위하거나 아니면 내 현상을 좀 극복하기 위한 방안으로 한번 참고 삼아서 보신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이제는 이 신용상담사 옆문이 해결 방안을 같이 한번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할 수 있고 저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! 감사합니다.
구독!